안녕하세요. 전유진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TV실버 김성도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매주 연속 스타랭킹 여자 부분 2위를 고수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몇 표를 얻어 2위를 했는지 궁금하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가수 전유진이 스타랭킹 여자 트롯 가수 분야에서 또다시 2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언제나 변함없이 매주 2위를 고수하고 있는데요. 전유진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네이버나 다음이나 스타뉴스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투표하는 방법 영상 올려드릴 테니 꼭 따라서 해보시고 전유진 가수 1위로 올라갈 수 있게 조금만 더 힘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6일부터 13일까지 진행된 스타트롯 여자 부분 22차 투표에서 총 19,021표를 받으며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1위는 어김없이 73,903표를 얻은 송가인이 차지했으며 2위를 한 전유진의 뒤를 이어 3위는 역시 또 홍자가 13,381표를 얻었고 이번에도 김다현이 12,145표를 얻어 4위에 올랐으며 김태현이 11,924표를 얻으며 5위를 고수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현재 몇 주째 계속 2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팬심이 많이 약한가요? 아닐 것 같은데요. 전유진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꼭 투표에 참여하여 전유진 가수를 스타랭킹 1위로 올려봅시다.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최고로 좋아하는 스타에게 투표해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입니다. 투표 결과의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4주 연속 1위를 하면 1위에 선정되는 스타는 전광판 5개 광고에 실린다고 합니다. 전유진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전유진을 랭킹 1위로 한번 올려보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팬들이 좋아하는 스타에게 투표하는 스타 랭킹은 스타뉴스 홈페이지에서 투표할 수가 있습니다. 1인당 6회까지 할 수 있으며 4개 사이트에서 모두 6회까지 가능하니 투표에 참여하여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23차 투표는 1월 13일 오후 3시, 1월 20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됩니다. 1월 20일 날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은 전유진 가수가 또다시 스타랭킹 2위에 한 소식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TV실버 김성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파 속에 감기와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